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강형욱 씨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가 나오고 난 뒤에 한참 시간이 지나고 어, 드디어 강형욱 씨의 입장 표명이 나왔는데요. 아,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강형욱 씨가 자기를 둘러싼 논란들에 대해 가지고 차분히 분명히 반박을 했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강형욱 씨의 반박이 나오자마자 아, 그리고 강형욱 씨의 전 직장 아, 동료라고 했던 전 직장 뭐 직원이라고 했던 분이 또 언론사에 연락을 직접 자기가 해가지고 강형욱 씨가 해명한 게 잘못된 부분이 있다, 거짓말이다, 뭐 이렇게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저는 영상을 통해 가지고 강형욱 씨가 도대체 자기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가지고 어떤 해명을 했는지, 그리고 그 해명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지 그 얘기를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번에 보듬티비 강형욱 씨의 유튜브죠. 거기서 이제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영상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진짜로 좀 늦어지긴 늦어졌어요. 왜 이렇게 늦어질 필요가 있었는가 싶을 정도로 좀 늦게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오십오 분 가까이나 강형욱 씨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해명을 했는데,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씨씨티비를 통해 가지고 직원들을 감시했다라고 하는 논란, 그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해명을 했습니다. 직원 감시 용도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있는 곳이고 용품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있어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문제가 됐다 한 여성에 대해서 씨씨티비를 통해서 감시하고 여성한테 메시지까지 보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지를 보니까 의자에 누워서 일하지 말라라고 강형욱 씨가 그렇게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 여성한테. 그러니까 그거 뭐 씨씨티비를 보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니다, 씨씨티비를 보고 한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봤었을 때 너무 뭐 직원이 막 그 편집을 하는데 뭐 이렇게 뭐 누워서 하듯이 이렇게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지적을 해줬던 것이고, 그리고 뭐 씨씨티비 같은 경우도 외부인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또 직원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근무 태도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게 필요했다, 뭐 그래가지고 설치가 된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하는데, 일단 씨씨티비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봤었을 때 직원 감시용은 아니었다라고 해도 직원 감시를 했다라는 건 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직원 감시가 필요하긴 필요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니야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직장 내 괴롭힘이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로 좀 나뉘실 것 같은데, 일단 씨씨티비는 직원 감시를 했던 거는 맞기는 맞아 보여요. 자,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배변 봉투에 이제 그 스팸을 담아줬다, 이게 이제 사실상 인격 모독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배변 봉투가 뭔지를 보니까 바로 요게 배변 봉투더라고요. 글쎄 이게 뭐 배변 봉투라고 이제 뭐 이름만 들었을 때는 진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사진으로 봤었을 때 그냥 봉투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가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스팸 선물 세트에 대한 이제 또 오해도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가 뭐 줄을 세워가지고 배변 봉투에다 하나하나씩 배변 봉투에서 띡띡띡 뜯어가지고 넣어서 주고 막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이제 스팸을 갖다 갖다 놓고 직원들한테 알아서 그거를 가져가십시오. 알아서 이제 뭐 이게 상자 같은 게 좀 주문이 잘못돼가지고 이상하게 왔는데 알아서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그 장면이 담겨 있는 카카오톡 메시지도 공개가 됐습니다. 카톡을 보니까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대표님과 이사님께서 추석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윗부분에 저렇게 사진도 있고, 직원들도 반응이 뭐 나빠 보이지가 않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세요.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설 때도 설 명절 선물 준비해 주셨습니다. 금요일 퇴근 전에 한 개씩 챙겨서 퇴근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주문했었을 때는 저렇게 상자까지 잘 왔었는데 뭐 주문 실수가 조금 있어가지고 어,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뭐 스팸만 왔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직원들한테 알아서 가져가라고 했던 것이고, 그 이후로는 정상적으로 주문이 잘 와서 저렇게 지금 카톡에서 확인이 되는 것처럼 뭐 아무 문제가 없었다라는 부분이고요. 뭐 스팸 배변 봉투 이것도 제가 보기엔 충분히 아, 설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한테 충격을 줬던 게 레오, 그 강형욱 씨가 키웠던 강아지를 안락사시켰다. 근데 이제 그 안락사시키는 과정이 뭐 옥상에 땡볕에 그냥 뭐 이렇게 방치를 해놨다가 뭐 분변이 묻어 있고 결국에는 트럭을 타고 돌아가가지고 우리가 볼 수 없었다, 뭐 이런 얘기 아니었습니까? 너무 막 진짜 소름 끼치는 내용이었는데 사진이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레오가 이제 옥상에서 지냈던 과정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떼약볕이라는 느낌은 없죠. 레오 집도 저렇게 정상적으로 있는 게 보이고, 레오가 놀 수 있는 뭐 그늘도 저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놀이기구 같은 것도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사진으로 봤었을 때는 레오가 그렇게 방치되어 있었다라는 느낌은 들지가 않아요. 아, 그리고 이제 뭐 분변이 묻어 있었다 뭐 이런 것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번에 강형욱 씨가 그 수의사랑 주고받았던 카카오톡 내용도 공개를 했는데, 카톡을 보니까 대화 내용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아, 강형욱 지금 그 대표가 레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건강 관리를 해왔다라는 것을 이 카톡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안락사를 시켰던 그 과정이 아, 이제 그 제보자가 했던 얘기는 뭐였습니까? 뭐 트럭을 타고 간 뒤에 뭐 다시 볼 수가 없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수의사님께서 자기가 직접 안락사를 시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마지막 그 과정이 제보의 내용과는 전혀 딴판이었다라는 겁니다. 수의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 안락사가 이 층에서 이루어졌대요. 강형욱 부부와 저희 부부가 마지막까지 함께 레오랑 같이 있었고 바로 장례식장으로 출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놈의 뭐 직원들이랑 잡혀있어서 다 확인했는데 무슨 뭐 트렁크에 태워가지고 가가지고 못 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냐? 이게 지금 수의사님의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레오에 대한 이 부분도 공개된 사진이나 카카오톡이나 이 수의사분의 이 얘기를 종합해 봤었을 때 레오를 무슨 뭐 방치해놨다, 그것도 강형욱 씨의 얘기가 더 신빙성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천육백칠십 원을 입금했다라고 하는 거, 어, 이 부분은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는데 그거는 사과를 했습니다. 강형욱 씨가 사실이 맞는 거 맞다라는 것이고 가장 부끄러운 실수다라고 하면서 고개를 숙였고 나중에 정산금을 지급했다라는 것인데 구천육백칠십 원을 보냈던 거는 이제 약간 좀 강형욱 씨 부부 측에서도 기분이 나쁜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한꺼번에 그거를 뭐 제대로 보내기보다는 뭐 어떻게 한 거겠습니까? 처음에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구천육백칠십 원 보내가지고 반응을 좀 보고 뭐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자기가 행동을 했었다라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퇴직금 등등 다 챙겨줬다라고 하는 게 강형욱 씨 얘기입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번에 보니까 강형욱 씨에 대해서 제기됐던 의혹이 한 스물두 가지 정도 된다라고 해요. 뭐 어마어마하게 의혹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거에 대해서 전부 다 오십오 분 동안 강형욱 씨가 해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일단 저 개인적으로 강형욱 씨한테 가장 충격을 받았던 부분들만 강형욱 씨의 해명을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엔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까지는 일단 봤을 때 강형욱 씨에게 굉장히 신빙성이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이 정도 해명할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복잡한 내용이 아니었잖아요. 왜 이렇게까지 해명이 좀 오래 걸렸는지 그거는 의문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십사일 날 강형욱 씨가 이렇게 보듬티비에다가 해명을 올렸는데 아, 처음으로 이제 그 전 직장 직원 중에서 강형욱 씨를 옹호했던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 이십삼 일에 댓글을 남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나중에 자기 댓글을 또 삭제를 했단 말이에요. 이십삼 일에 그 얘기가 나오고 이십사 일이 되고 나서요 강형욱 씨가 입장 표명을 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까지 시간이 늦어졌는가의 부분에 대해 가지고 더 좀 의문이 남고, 그리고 여전히 이게 좀 의혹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처음 폭로를 했던 분이 강형욱 씨 해명에 또 사실이 아닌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서 언론사를 통해서 자기의 억울함을 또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또 추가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